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clears throat> 저희 창아이들 보여드리고 출근을 할 건데요. 저쪽에 창까지, 아, 저희 아이들 진짜 알록달록, 와, 붉게 물든 모습이 너무 예쁘죠. 아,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제 사십 분 정도 되어 가는데 비행기 소리가 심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창아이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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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칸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눈 맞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레이몬드라는 아이인데 구석에서 이렇게 잘 있고요. 아, 이렇게 너무 좀 어두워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레이몬드라는 아이였고요. 얘 레종 좀 보세요. 이 레종은 정말 일 년 내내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난번에도 꽃대 하나 올라왔다가 또 제가 잘라줬었는데, 여기 잘라줬는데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이쪽에도 또 나오고, 요 레종은 진짜 일 년 내내 꽃대를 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요 가이아, 가이아도 이렇게 멋진 포스 해주고 있죠. 예쁘죠? <laughs> 그리고 얘는 레드쿠스고요. 레드쿠스 입장 좀 보세요. 떵떵합니다. 요거 요거 마르스, 마르스도 저희 집에 이제 와가지고 어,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르고 있어요. 아, 요 아이 정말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마르스고요. 아가도 이렇게 잘 키워주고 있고, 얘는 헨텔이에요. 헨텔 꽃대가 또 올라오고, 올라오고 있네요. 요 아이도 이제 분갈이 해주려고 지금, 음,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하우스 벗기자마자 요 아이 먼저 꺼내가지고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 자구를 따든지 어떻게 하든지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요 아이는 헨텔이었고요. 이 아이, 이 아이는 에스피 마리아예요. 에스피 마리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호주, 아, 호주 핑크 아니고 그냥 핑크. 요 아이도 이렇게 로또 좀 보세요. 로또. 로또가 물이 이렇게 들었어요. 이쪽에 물이 안 들었던 방향 아이들 반대 방향으로 돌려놓고 나서 여기 위에 <laughs> 입장 좀 보세요. 엄마 몸에 입장이 이렇게 빨거스름하게 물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로또도 저렇게 크고 있고요. 다시 이제 앞으로 와서 이 아이는 시크리나라는 아이예요. 시크리나 꽃대가 이렇게 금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크리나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이드스타 금이에요. 제이드스타 금 이렇게 멋진 포스 해주고 있어요. 요 위에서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얘는 아 저기 초롱이, 아, 천송이, 천송이, 초롱이가 아니라 천송이, 천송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모아 모아져 가지고 잎장들이 많이 이렇게 오므려진 상태고요. 이 다이아몬드 베라, 다이아몬드 베라도 잎장이 이렇게 통통한 잎장이 이렇게 오므려주고 있어요. 아, 저희 집에 와서 살도 좀 더 쪘고, 어, 이렇게 아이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였고요. 얘는 구스젤리예요. 구스젤리도 아가들 잘 크고 있고, 저쪽에 분리해준 아가들 잘 크고 있어요. 그 아이들 잘 크고 있고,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것도 꽃대 올라오고 있네요. 구스젤리였고, 그리고 얘는 독수리 마리아. 아, 독수리 마리아 보면 볼수록 사랑스럽고 멋집니다. 포스가 남다릅니다. 아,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어우, 독수리 마리아 이렇게 너무 멋진 모습 해주고 있는 독수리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얘가 호주핑크예요. 이 아이가 호주핑크고, 어, 이렇게 아, 얼비쳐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어, 얘가 호주핑크라는 아이고요. 얘가 크림슨 로터스 입찰 받아가지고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최근에 얼마 전에 왔어요. 아, 이렇게 멋진 모습 해주고 있는데 뿌리가 잘 내렸으면 좋겠어요. 어, 크림슨 로터스 입찰 받아서 키우고 있는 아이고요. 얘는 알리에노르라는 아이고요. 알리에노르 요, 어, 물듬 자체가 이 아이는 이뻐요. 음, 무슨 색인지 아시겠죠? <laughs> 붉은색이 아니고 이 아이는 이런 빛감이 납니다. 복숭아 색깔, 진짜 복숭아빛이네. 음, 알리에노르 예쁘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어, 레드 다이아, 어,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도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 음, 저기 데려와 가지고 작년 여름에 여름 무렵에 뿌리 다시 마, 저기 내려가지고 키운 아이거든요. 짱짱하게 뿌리 내려가지고 이렇게 멋진 포스 해주고 있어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 얘는 환엽 들장미라는 아이, 얘도 입찰받은 아이고요. 얘는 워아이니, 어게인 다육이 워아이니, 이 아이는 진짜 물듬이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뿌리 잘 내렸고요. 얘는 어, 제클린, 제클린이라는 아이예요. 럭셔리 다육에서 제가 지난번에 품어올 때 데려온 아이랍니다. 제클린 예쁘고요. 얘는 폰타나. 이 아이도 조그만한 아이 입찰 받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컸어요. 뒤에 잎장, 밑에 잎장들을 여기 터진 잎장 있죠. 이제 하엽지면 괜찮으니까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초련이라는 아이예요. 초련. 초련 이 두짜리도 어게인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고요. 그리고 이거 환엽 머큐리, 이 아이도 이렇게 음, 생장점 주변에 잎장들이 너무 이뻐요. 아유, 이쁘다. 손톱도 이쁘고. 자, 얘는 미다스 줄금이라는 아가. 얘도 실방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 아이는 밝은 빨강 물듬이 너무도 예쁜 아이. 미다스 줄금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콜리. 음, 콜리도 너무 예뻐졌습니다. 아유, 어덩덩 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콜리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홍월이라는 아이고요. 홍월, 곰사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요 아이가 <clears throat> 아, 둥이산방금이에요. 둥이산방금 이렇게 작은 화분에, 곰사처럼 작은 화분에 있었던 아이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가지고 조금 큰 집 주어줬습니다. 풀분이지만 조금 큰 곳에서 조금 더 키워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곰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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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이산방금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리고 얘는 체른이고요. 음, 요 체른이도 손톱이 멋지죠? 이렇게 요 아이도 체른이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가 블루진 근무지였나? 아, 맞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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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아버지도 일로 이쪽으로 오시고요. 산타, 저 돌하루방 할아버지. 블루진 근무지 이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는 블랙 슈퍼클론이에요. 블랙 슈퍼클론처럼 생겼나요? <laughs> 전혀 아닌 것 같죠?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가고, 얘가 에코마리, 에코마리라는 아이, 이 아이도 생장점 주변에 잎장들이 조금 변이가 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얘는, 아, 자, 이쪽으로 좀 갈게요. 방향을 좀 바꿔서. 쟤는 아그네스 근무지, 아그네스 근무지라는 아이고요. 자, 핑크 다이아도 입찰받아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어, 이렇게 생장점 나오는 또 입장은 또 틀린, 틀린 모습이 참 신기합니다. 저 아이도. 얘는 젤리마리아, 음, 젤리마리아라는 아이도 밑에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블루와이번, 블루와이번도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다시 이제 이쪽으로 와서 둥이산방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둥이산방금 예쁘죠? 이렇게 아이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laughs> 저희 아이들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자, 즐겁고 행복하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독수리마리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